다음 사안인데요. 앞서 전해드린 대로 내곡동 사저 검찰의 수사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결과를 발표하고 나서도 오히려 좀 미심쩍은 부분이 스스로 있었는지 감사원에게 일부 부분에 대해서 넘기기도 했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수사의 방법, 그다음에 수사 결과는 과연 국민적 의혹을 덜어냈는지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진 전 광주지검 부장검사 변호사 연결이 돼 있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우선 그 수사 결과, 검찰의 내곡동 사저 무혐의 수사 결과 내용은 어떤 것입니까?
예, 이제 사건이 1년 전쯤에 외부로 알려졌었는데요. 이제 이명박 대통령께서 퇴임하신 이후에 내곡동에 사저를 짓고 사는데 이 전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퇴임 후에 경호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 내곡동 사저 부지 근처에 경호에 필요한 그 땅을 부지를 매입해서 경호에 필요한 건물을 짓고 경호를 한다. 이제 이를 위해서 그 총 9필지의 부동산을 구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9필지의 부동산이 통으로 해서 54억 원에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요. 그중에 청와대 경호실이 42억 8천만 원을 부담을 했고, 그 대통령의 아들인 이시형 씨가 11억 2천만 원을 부담해서 총 9필지의 부동산을 매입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이 9필지 가운데 6필지는 청와대 경호실 단독으로 등기가 됐는데, 나머지 3필지 같은 경우에는 이시형 씨와 청와대 대통령실의 어떤 공동 소유로 이렇게 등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세 필지의 등기와 관련해서 이시형 씨가 돈을 아주 조금 부담했는데 실제로 지분 취득한 것은 많이 취득한 것이다. 그래서 어떤 편법 상속이라든지 또 부동산 투기 의혹, 또 국고를 사실상 활용해서 이시형 씨에게 어떤 돈을 불려주기 위한 방법으로 이런 것이 추진된 것이 아니냐라는 사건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민주당과 당시에 이제 민노당이 고발장을 냈었는데 검찰이 한 8개월 정도를 그냥 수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하다가 최근에 이제 이시형 씨로부터 서면 진술서 받고 또 전 청와대 그 경호처장이었던 이인종 씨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그냥 관련자 전원에 대해서 무혐의 처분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치권에서 이게 정말 임기 말에 봐주기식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냐, 또 면죄부를 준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이 퇴임 이후에 쓸 사저를 구입하는데 청와대 경호처와 대통령 아들이 같이 돈을 부담을 했는데 대통령의 아들은 조금 부담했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집값 상승의 기대감에 의해서 여기 집을 샀는데 이것이 괜찮다.
예.
괜찮다라고 이렇게 지금 검찰은 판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청와대에서도 주장의 얘기가 이제 괜찮다 했는데, 그래서 과연 글쎄 어떻게 보십니까, 변호사님? 괜찮은 겁니까? 그러면은 다른 데서도 정부하고 같이 어디 땅 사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예.
일반 사람들도.
<laughs> 그러니까 이제 돈을 뭐 공동으로 정확하게 대해서 정확하게 그 된 비율만큼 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문제가 없을 텐데, 이제 엊그제 그 검찰 수사 결과 발표에서도 검찰 스스로 인정했듯이 이시영 씨가 결과적으로 한 6억에서 8억 정도의 이익을 본 것은 맞다.
네. 네.
이제 다만 그 부분이 이제 배임죄라고 하는 범죄가 안 될 따름이다라고 참 이제 괴상한 결론을 내렸는데요. 어쨌든 돈을 댄 것은 조금 내고 이익은 많이 봤다. 이것은 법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각에서는 이게 형법상 배임죄가 성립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의혹을 제기했고, 근데 이제 그 점에 대해서 검찰이나 청와대, 이제 검찰은 청와대의 논리를 그대로 받아들였는데요. 이 사들인 땅들이 현재 이제 지목이 모두 밭이라든지 또 그린벨트로 묶여 있는 땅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사저가 들어서게 된다면 지목 변경이 있고 개발이 있기 때문에 땅값이 전부 오를 것이다. 그래서 나중에 오른 땅값에 오를 예상 가치 중에 일부를 이시영 씨에게 떼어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 배임죄가 안 된다라고 이제 이렇게 판결을 검찰이 결정을 했는데요.
네.
이제 부동산 거래라고 하는 것이 문제는 언제나 이 지금 이 시점에 형성되어 있는 가격과 시세를 기준으로 거래를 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지, 도대체 앞으로 얼마가 어떻게 오를지도 모르는 불확실한 예측을 근거로 해서 그중에 어떤 이익 부분의 일부를 이시영 씨한테 떼어준다. 그게 참 말이 안 되는 어떤 계산법입니다.
네.
그리고 국가적으로 이렇게 중요한 40억이라고 하는 예산을 사용하면서 이런 계산 근거에 대한 어떤 협의 문서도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청와대가 40억 예산을 사용하면서 정말로 주먹구구식으로 계산해서 돈을 지출했다. 이런 점만 가지고 봐도 어떤 배임의 의도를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검찰은 어쨌든 이 청와대의 논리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배임죄까지는 아니고 공무원이 직무상의 업무를 조금 불성실하게 한 정도에 불과한 것이 아니냐.
네.
그래서 감사원이 알아서 뭐 필요하다면 징계를 해라. 이렇게 그냥 도망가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부장검사도 하셨고 변호사님, 이게 검찰이 수사하다가 수사 내용을 감사원으로 넘긴 적도 있나요?
예.
이번처럼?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무혐의 처분을 하면서 감사원으로 이제 예, 알아봐라 할 수는 있지만, 이제 문제는 대부분의 어떤 평균적인 어떤 건전한 상식을 가지고 이 사건을 들여다보면 감사원에 넘기기 이전에 배임죄가 성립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보는 어떤 법조인들의 일반적인 판단이 참 많습니다.
하고 공무원에 대해서는 한번 알아봐라. 예.
근데 그런 것을 굳이 그냥 엉성한 논리로 무혐의 처분을 하면서 감사원에 그냥 감사 의뢰하고 종결을 한 이런 사례는 보기 드물겠습니다.
네. 예.
또 일반 국민이 봤을 때 이게 뭐가 나쁘냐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그 변호사님, 그 대통령의 퇴임 이후에 뭐 전직 대통령들이 우리가 좀 많이 떠오릅니다만은 대통령 퇴임 이후에 어떤 사저를 할 때 대통령 경호나 이런 부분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기존은 아니면 법대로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정부에서 예산을 주지 않습니까?
예, 정부에서 이제 일정하게 예산을 편성해서 대통령이 이제 사저는 대통령 스스로 마련을 하셔야 되고요.
네. 예.
그 주변에 이제 경호에 필요한 물적 시설을 마련해야 됩니다. 그건 이제 국가 예산으로 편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편성된 예산이 한 40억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호실 얘기로는 현재의 논현동 사저 주변에 어떤 경호에 필요한 건물을 매입하려고 하니까 40억으로 도저히 안 돼서 이 내곡동에다가 새로운 사저 부지를 마련하고 경호에 필요한 절차를 밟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 내곡동이 부동산 투기가 예상되는 지역이고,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검찰 스스로도 인정하다시피 왜 그렇게 그냥 곧바로 이익을 대통령 아들에게 한 6억에서 8억 정도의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계약을 체결했느냐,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왜 대통령 아들에게 이익이 되는 계약을 했을까? 왜 대통령이 직접 그곳에 참여를 하지 않았을까? 이 부분의 궁금증 아니었겠습니까?
예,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청와대나 청와대 경호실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전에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대통령 사저 부근의 경호시설을 마련하려고 부지를 매입하려고 했더니 이제 땅 주인들이 시가보다 한 5배 정도나 높은 가격을 불렀다.
네.
그래서 애를 많이 먹어서 이번에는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새로운 방식을 이제 도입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이게 이제 대통령의 아들인 이시영 씨 명의로 계약을 체결하기보다는 오히려 대통령실이나 국가 명의로 계약을 체결한 이후에 퇴임 이후에 이제 이명박 대통령과 계약을 체결하는 그런 방식을 취했다면 훨씬 더 깔끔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문제는 또 정치적인 쟁점화될 가능성도 현재 좀 제기되고 있어서 관련된 사안을 법적이나 이런 부분으로 좀 풀어봤습니다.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